오늘은 제가 아파트 전매에 대해서 제 경험담을 이야기해 드리려고 하는데 양념 1도 없이 담백한 팩트로만 전달할게요. 아파트 재테크로 돈 벌고 싶은 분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참고하시면 크게 도움이 될 거예요. 과거 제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늘 추구하는 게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 부동산은 무조건 싸게 사는 게 답이고, 특히 아파트는 분위기에 휩쓸려 남들이 산다고 나도 샀다가는 거짓골을 면하지 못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맨날 말로만 떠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 넌 떠들어라, 난 그래도 살 거다 하는 사람들이 은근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언제 아파트를 샀는지, 또 아파트를 어떻게 언제 팔았는지 대해 제 경험담을 상세하게 들려드릴게요. 물론 저는 지금껏 살면서 아파트를 여러 번 샀다가 팔았어요. 그중 하나 들려줄 경험담은 좀 오래된 십수년 전 일이지만 지금 상황과 비슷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이야기로 결정했고, 이야기 안에는 노하우도 전부 알려줄 거예요. 내 집 장만을 희망하는 초보자들이 자꾸만 골대로 공을 안 차고 엉뚱한 곳에다 볼을 자꾸 차니까 답답해서 이제 알려드린 겁니다. 당시 저는 일산 LH 아파트를 사려고 주의 깊게 관망하고 있었어요. 가지고 있던 얼마 안 되는 여유 자금으로 경기도 용인과 일산을 비교하다 일산 택지개발 쪽 LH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선다고 해서 일산으로 33평 미분양 아파트를 분양받았어요. 왜 일산 쪽으로 선택했고 왜 LH 아파트를 선택했냐고요? 당시에는 일산이 지금처럼 마탱이가 가지 않았을 때였고, 또 저는 가지고 있던 7개월 된 청약 통장을 사용하려고 했었거든요. 참고로 인근에는 당시보다 1, 2년 전 먼저 일산 풍동지구에서 아파트를 앞서서 분양했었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주택시장이 나쁘지 않아 일산 풍동 아파트가 몇 대 몇 경쟁길로 마감됐는지는 확실하게 기억이 나지 않지만, 암튼 한 방에 분양 아파트 물건이 완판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당시 분양 가격은 지금 분양 가격보다 말도 안 되게 쌌거든요. 평당 700만 원이었어요. 700만 원. 지금 주택 가격은 물가들이 너무 올라 완전 미친 가격이에요. 아마 대다수 사람들은 아파트 대출금 갚다 허리 부러질 겁니다. 아무튼 일산 풍동지구 아파트 분양이 끝난 지 1, 2년 정도가 지나자 갑자기 주택시장이 꼬꾸라졌어요. 살벌하게 꼬꾸라졌죠.
지금으로 치자면 영끌 후 때처럼요. 그때는 아파트 전매에서 돈 번다고 청약 통장 가지고 주택시장에 뛰어든 사람이 지금보다 훨씬 많았거든요. 그때도 아파트 전매로 돈 버는 사람들이 많았고 또 겁나 쉬웠어요. 여하튼 갑자기 주택시장이 꽁꽁 얼어붙었을 때 저는 오히려 기회다 싶었고 미분양 아파트를 노려 2순위 미달된 아파트에 신청해 분양받았죠. 제가 분양받은 아파트는 앞서 1, 2년 전 먼저 분양한 풍동지구 아파트보다 분양 가격은 조금 더 쌌던 걸로 기억해요. 참고로 아파트 분양 가격은 주택 경계에 따라 가격이 책정되거든요. 게다가 제가 분양받은 아파트는 거기에 들어갈 자재들은 더 좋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저는 개이득이라고 판단한 거죠. 당시에 제가 분양받은 아파트는 아파트 호수가 지정되지 않는 뺑뺑이를 돌려서 호수를 지정해서 받는 거였는데, 저는 운까지 좋아 가장 좋은 동에 가장 좋은 층수에 당첨까지 됐었죠. 네. 여기서 제가 정말 운이 좋아 좋은 호실로 당첨됐는지 아님 인맥을 써서 좋은 호수를 뺐는지는 노코멘트 할게요. 제 경험담을 깊이 들어가면은 다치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제가 분양받았을 그때 그 당시에는 다른 민영 아파트보다 LH 아파트 분양 가격이 저렴해서 그랬는지 몰라도 다른 민영 아파트들이 미분양이 지속될 때 제가 분양받은 아파트는 2순위, 3순위까지 이어졌지만 금세 마감이 됐거든요. 분양이 한 달 안에 끝난 것을 기억해요. 그리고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나진 않지만 어쨌든 시간이 흘러 아파트 뺑뺑이로 층 호수를 추첨하는 날이 됐어요. 인근 떴다방들 수십 명이 미리 진을 치고 모여서 분양받은 사람이다 싶으면 우르르 몰려와서 한꺼번에 명함을 줬어요. 그러면서 좋은 호실은 1,000만 원에 팔라고 하고 좋지 않은 호실은 500만 원에 팔라고 하면서 사람들 연락처를 따갔어요. 이때 몇 명은 전매를 하지 않았나 생각은 드는데 제가 직접 확인하지 않아 추측만 할 뿐이죠. 당연히 저한테도 생각해보고 프리미엄 1,000만 원에 팔라고 하면서 명함을 줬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프리미엄이 붙었는지 아닌 단순히 연락처만 따라가는 것인지 저는 체크하지 않아 알 수는 없었어요. 관심도 없었고 팔 생각도 1도 없었기 때문이죠. 왜냐면 제 판단으로는 팔 타이밍이 절대 아니라고 확신을 가졌기 때문이죠. 주택시장이 꽁꽁 얼어붙고 부동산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 고작 1,000만 원 받자고 아파트 분양을 받은 게 아니니까요.
참고로 그때 제 나이가 30대 초반이었는데, 제가 왜 당시 제 나이를 말씀드리냐면 부동산 투자와 나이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예요. 저는 원래부터 눈치랑 상황 판단이 남들보다 조금 빨랐어요. 한마디로 돈 냄새를 맡을 수 있다는 촉을 가졌다는 거죠. 대신 머리는 겁나 나빠. 기억이 잘 안 나요. 예? 그 금붕어랑 비슷하죠. 그래도 먹고 사는 건 큰 지장이 없습니다. 저는 30대 초반에 재건축 조합장도 해봤어요. 서울에 위치한 재건축 아파트였는데 그때 머리털 반쯤은 빠진 것 같아요. 20년간 그렇게 친했던 어르신이나 이웃들도 시공사 선정 때문에 서로 잡아먹을 듯이 왼수가 돼서 맨날 싸우는데, 이 이야기는 나중에 기회 될 때 한번 해드릴게요. 어쨌든 저는 당시 주택시장이 엄청나게 좋지 않다는 걸 알면서도 미분양 아파트를 분양받았어요. 그것도 민영 아파트가 아닌 LH 아파트를요. 단기 투자 전매는 처음부터 머릿속에 전혀 생각하지도 않았고요. 그렇게 제가 아파트를 분양받았던 사실을 머릿속에서 완전히 지웠고, 대신 중간중간에 아파트 공사는 잘하고 있는지, 또 부동산 시장 흐름은 어떤지만 간단하게 체크하면서 시간을 보냈었죠. 그렇게 한 이유는 흔들리지 않는 나만의 타이밍, 때를 기다리기 위해서였죠. 제가 사람들에게 컨설팅을 하면서 매번 느끼는 건데, 사람들은 타이밍을 진득하게 기다리지 못하고 누군가가 3천만 원 준다, 5천만 원 준다, 7천만 원 준다고 전매하러 연락이 오면 그날부터 안절부절 하지 못하고 하루 종일 팔까 말까 생각만 하더라고요. 밥도 안 먹어요. 그거 왜 그런지 아세요? 뻔하죠. 타이밍의 정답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만약 사람들이 정답을 알잖아요? 그럼 저처럼 신경 하나도 안 써요. 고민도 안 해요. 오히려 미쳤냐? 헐값에 팔게? 이런 생각만 할 거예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2년쯤 됐을까? 어느덧 아파트가 완공이 됐다고 입주 준비를 하라는 연락이 왔어요. 그리고 재밌는 일이 일어났어요. 아파트가 완공됐다고 입주 준비하라는 얘기가 뭘까요? 돈 내라고 잔금 준비하라는 얘기잖아요. 지금같이 돈이 씨가 말라 없는 상태에서 여러분에게 잔금 준비하라면 겁부터 덜컥 날 거예요. 그리고 대출이 얼마나 나오는지가 제일 궁금하고요. 그런데 저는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왜? 돈이 많았냐고요? 아니요.
제가 돈이 없어 거지 생활하는 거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근데 왜 아무렇지도 않았냐면은 입주 시점쯤 제 예상대로 주택시장 분위기가 좋아졌거든요. 제가 분양받은 가격보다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정확하게 더블이 됐거든요. 2배나 올랐다는 얘기예요. 못 믿겠다고요? 만약 제 말이 1%라도 과장이나 거짓이 있다면 제가 올렸던 영상 싹 다 내릴게요. 그래서 잔금은 대출로 냈는데 1금융권인 우리은행 대출도 제가 분양받았던 분양 가격보다도 훨씬 많이 대출이 나왔어요. 잔금을 내고도 돈이 남아 제가 딴 데다 돈을 또 굴렸죠. 저는 은행 돈 쓰는 게 제일 싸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부동산 수익을 내는 일을 했기 때문에 돈을 계속 굴려하거든요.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왜 당시에 민영 아파트가 아닌 LH 아파트를 노렸는지 아시겠죠? 당시에는 민영 아파트보다도 분양 가격이 훨씬 싸고 위치도 민영 아파트보다 더 좋았기 때문이에요. 가성비가 최고였죠. 이유는 택지 개발을 할 때 LH에서 먼저 자리를 선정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토지는 민간 건설사의 토지로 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는 LH 아파트가 가성비나 시세차익 부분에서는 훨씬 이득이었죠. 왜? 기억 안 나세요? 옛날에는 청약 통장도 사고 팔고 그랬잖아요. 불법 거래 가격이 몇백에서 몇천만 원씩 불법 거래되고 그랬잖아요. 대부분 사람들은 당시 LH가 주로 소형 평수 아파트들만 있고 제일 큰 평수가 30평대라고만 알고 계시는데 아니에요. 대형 평수인 51평 아파트들도 있어요. 아마 LH에서 50평대 이상 대형 아파트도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LH 50평대 아파트도 분양받고 팔아봤으니까 알죠. 그때도 불경기가 미분양이었고요. 좋지 않았어요. 여러분, 저는요, 입으로만 떠드는 유튜브가 본래 직업이 아니에요. 젊었을 때부터 저는 부동산으로 사고 파는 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실천해서 강하게 된 거죠. 다행히 부동산 투자로 재테크하는 게 적성이 맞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부동산 재테크 컨설팅을 하면서 매번 느끼는 건데, 사람들 대부분은 부동산 재테크 개념도 모르면서 누군가의 게임에 빠져 잘못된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 영상 중에는 부동산 사기치는 수법을 다룬 영상이 적지 않아 저를 씹는 사람들도 있어요. 대부분이 업자들인데 제가 그들 밥그릇을 발로 차고 있으니까 열받겠죠. 제가 분양받은 33평 LH 아파트는 따블이 된 이후에 좀 갖고 있다가 팔고 빠져나왔어요. 근데 웃긴 일이 생겼어요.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지만 매매한 지 얼마 안 돼서 아파트 가격이 내려갔어요. 당시 아파트 단지 내 부동산 사장님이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타이밍을 그렇게 잘 맞춰서 빠져나오냐고요. 참고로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이건 어디에서나 제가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이야기예요. 제 주위 사람들도 전혀 몰라요. 제가 분양받고 팔고 난 아파트가 1000세대가 넘는 아파트의 단지예요. 거기서 저는 팔자에도 없는 단지 내 상가에서 공인중개사를 처음 차려보고 입주, 매매 장사까지 했어요. 왜 했냐고요? 저는 당시 단지 내 상가 아파트 주민이기도 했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비밀리로 명단을 구해 입주자 연락처를 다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중개 경력이고 나발이고 인근 여러 공인중개사하고 저하고는 경쟁에서 게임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다른 공인중개소는 월세 걱정할 때 저희는 진짜 엄청 바빴거든요. 8개월인가 10개월인가 영업하고 권리금까지 받고 빠져나왔죠. 입주 장사 마무리 단계에서 팔고 나온 거죠. 두 달 정도 영업을 더 할 수는 있었는데 더 하자고 자칫 잘못하면 빠져나오지 못할 수 있거든요. 그럼 2년 동안 손가락만 빨고 버텨야 할 수도 있는데 그런 무모한, 그런 모험은 저는 하지 않거든요. 2년 동안 왜 손가락을 빠냐고요? 아파트 전월세는 대부분이 2년 계약이거든요. 그리고 입주 장사 때 바짝 땡겨야 되는 거예요. 저는 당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딱 한 번 공인중개사 운영을 해봤지만 부동산 실장을 뽑았을 때도 조건이 있었어요. 일 잘하고 빠릇빠릇한 건 당연하지만 저는 아파트를 찾는 사람들에게 집을 보여주지 않을 테니까 실장의 모든 것을 보여주는 조건이었죠. 대신 수익도 반띵, 권리금도 반띵, 예? 본인 것처럼 운영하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서로 하겠다고 줄을 서더라고요. 저는 기획하는 걸 좋아해서 집을 보여주는 식의 몸을 때우는 건 적성에 맞지 않는 것도 있지만 다른 일로 돈을 벌어야 된다는 생각이 더 컸었어요. 저는 당시에도 부동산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어디에서도 절대 이야기를 하지 않는 제 과거를 영상에서 말하는 이유는 나이가 많든 나이가 어리든 많이 배웠든 배우지 못했든 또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던 가지고 있지 않던 간에 부동산에 부자도 모르는 사람들이 무조건 발로 뛰면 되는지 하고 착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 계획도 없이 남들이 하니까 나도 투자해야지 하는 잘못된 생각과 뉴스 기사나 유튜브에서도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는 소리에 초조해하는 모습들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 영상을 보는 초보자들은 아예 부동산 재테크를 하지 마세요. 재테크로 성공하는 케이스보다 잘못된 확률이 더 많아서 그런 거예요. 모르니까요. 내 집 마련을 목표로 주택구입을 하려는 사람 중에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제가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주택구입을 할 때 누구 얘기를 듣고 따라하는 내 집 자금만은 지양하세요. 초조하거나 불확실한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고요. 그럼 언제 해야 하냐고요? 단순히 이것만 기억하세요. IMF, 하우스 푸어 때처럼 반면교사 삼아 꼭 기억하시고 세계 금융시장 불안과 건설업계 도미노 부도가 온다면 이때를 무조건 노리세요. 경제신문 안 봐도 돼요. 이때가 되면 정부가 알아서 얘기해 줄 거예요. 구체적인 얘기를 든다면, 예를 든다면 박근혜 정부 때 최경환 부총리가 정답 알려줬잖아요. 집 사주세요, 집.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타이밍까지 알려줬잖아요. 어차피 초보자는 막상 정보를 알려줘도 무서워서 사지도 못하더라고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뵐 테니까 구독, 알림 해두시고요.